네, 7시 33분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헤지펀드 또 일부에서는 벌처펀드다 이렇게 폄하하기도 합니다만, 엘리엇이 법원에 낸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을 막기 위한 가처분 신청이 어제 법원에 의해서 기각됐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앞으로 나와 있는 문제나 또 넘어야 될 산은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IMF 당시에 정말 화려하게 눈부셨죠. 대통령 경제자문역, 해외 투자 유치하시는 등 소방사 역할을 하셨던 유종근 전 전라북도 지사입니다. 유종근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요즘 한국경제사회연구원 이사장을 맡아서 이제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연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시군요. 어제 이제 법원에서 일단 그 기각, 일단은 삼성이 한숨을 쉬게는 됐는데 이 가처분 소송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일단 법원의 판결은 법적인 하자가 없다는 결정입니다.
네.
이것이 <clears throat> 앞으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인수합병이 주주들에게 유익한지 아닌지 결정하는 것은 별개 사안이고요.
네. 네.
이 과정에 법적 하자가 없었다. 일단 삼성은 한 고비를 넘겼습니다.
네.
그러면 이 합병이 유익하냐 안 하냐 하는 문제는 주주들이 결정한 문제인데요.
네.
주주들은 또 각자의 입장에 따라서 평가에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네.
일단 <clears throat> 큰 고비를 넘겼습니다.
네. 삼성 측 입장에서는 이제 큰 고비가 넘었는데 그 소액 주주 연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삼성물산 주주들이 손해를 보게 된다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합병에 반대해 왔는데, 엘리엇이 또 이제 같이 뭉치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것을 그 이재용 부회장의 그 승계를 위한 수단인 것이다라고 보는 측면이 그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거 어떻게 짚어봐야 될까요?
예. 그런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제까지 삼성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 집단들이 승계 과정에서 주주들이 피해를 <clears throat> 보는 사례가 많이 있었는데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소송을 제기함으로 인해서 글로벌 시대에는 과거와 같은 관행이 그냥 넘어갈 수가 어렵게 됐다 하는 그 글로벌 금융시장 통합의 한 측면을 보여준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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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엘리엇 매니지먼트의 의도가 어쨌든 간에
네.
그것이 삼성으로 하여금 뭔가 변화를 유도하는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
아하. 네.
예를 들어서 삼성이 이제 <clears throat> 일단 법적인 문제는 넘었지만 17일 주주총회에서 과연 의도된 대로 합병안이 통과될 거냐 안 될 거냐 하는 것은 주주들의 이제 평가에 달려 있는데, 국내의 기관 투자가들도 이번에 엘리엇 매니지먼트의 그 <clears throat> 고소 사건으로 약간 자극을 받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예,
국민연금이 뭐 한 10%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각 기관 투자가들도 우리에게 과연 이것이 유익한 것이냐, 안 한 것이냐, 이런 것들을 좀 더 철저히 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삼성 측에서는 이 합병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clears throat> 주총에서 우호 지분을 더 많이 확보해야 되는데, 이러한 연유로 해서 우호 지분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새로운 당근을 제시를 했죠.
네. 네.
예를 들어서 배당량을 30%까지 높이겠다.
아하, 네.
주주권익위원회를 신설하겠다.
네.
또 사회공헌위원회를 신설하겠다. 뭐 <clears throat> 이렇게
아.
삼성 측의 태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이것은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어떠한 의도에서 소송을 했든 간에 삼성의 변화를 유도한 것이기 때문에 시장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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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사실은 뭐 엘리엇 매니지먼트를 vulture 펀드다. 저 그냥 막 썩은 고기 먹는 뭐 독수리 떼 같은 거다.
예. 예.
그동안에 해온 걸로 봐서. 그러나 부수적인 효과는 지금 이제 삼성의 변화를 이끄는 건 맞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벌처 펀드는 사실 다 죽어가는 기업을 거의 헐값에 인수하는 게 이제 벌처 펀드거든요.
네. 아. 아, 그래요?
예, 그렇죠.
네.
삼성은 썩은 고기가 아닙니다.
네. 그럼 vulture 펀드란 표현은 이번 소송에 있어서는 맞지 않는 거네요?
맞는 거고요.
네.
벌처 펀드도 역할이 있습니다.
네.
놔두면 죽을 것을 헐값이라도 인수해서 살리면 그것도 긍정적인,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예, IMF 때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이 그런 과정을 거쳐서 회생을 했고, 그렇게 해서 경쟁력을 다시 확보한 그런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네. 아. 예. 아, 그렇군요. 그때 경험을 참 많이 하셨을 텐데 이게 이제 일단 이게 끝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남아있는 그 과정 어떤 것들을 해결해야 될 문제로 보시나요?
예. 문제는 이제 <clears throat> 17일 주주총회에서 통과가 되도록 삼성이 노력을 해야 되겠고 이제 하려고 하겠죠.
네. 네.
뭐 삼성이 어떤 회사입니까? 그냥 이게 부결되도록 놔두지는 않을 겁니다.
네.
이를 위해서 이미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배당 성향을 높이겠다 하는 등 몇 가지 당근을 주주들에게 제시를 했는데요.
네.
만일 이것이 부족하면은 또 다른 당근을 제시를 할 수도 있겠고, 아무튼 17일까지 이 우호 지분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 삼성이 계속 노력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네. 네.
제 생각에는 합병은 성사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점쳐집니다.
네. 최대 주주 이제 국민연금이 한 10점 몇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예.
근데 최근에 그 SK하고 SKCNC 합병안에 대해서 국민연금이 반대표를 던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것이 보여주는 국민연금 측의 그 삼성에 대한 대응이 어떨 것 같습니까?
예. 예, 국민연금은 투자 수익을 극대화해서 연기금을 증식을 하는 것이 목표겠죠.
네. 목적이죠. 네네.
그런 의미에서 국민연금은 이번 합병이 국민연금이 투자한 그 지분에 대해서 유익한 것이냐 아닌가, 이것만을 따져야 할 것이고, 또 만일 국민연금이 부족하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불리하다라고 판단을 하게 된다면
네. 네. 네.
이제 이 부결을 시키려고 하겠습니다만은 또 삼성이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제 이번에 나온 것 중에 삼성물산이 KCC의 그 자사주 한 5.9% 정도 이거를 넘겼는데, 이 의결권 행사를 가능하게 할 거냐 아니냐도 남아있는 쟁점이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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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법원이 이것은 금지해달라는 엘리엇 측의 가처분 신청에 대한 결정을 지금 아직 안 하고 있거든요. 그 의미는 뭘까요?
17일 전에 하겠다고 그랬었죠.
네네, 17일 주총 전에 한다는 거죠.
예,
5.9%라면 상당히 큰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금지한다, 의결권을 금지한다, 그런 결정이 내릴 경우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하고는 달라질까요?
뭐 상당한 차이가 있겠죠.
네.
5.9%면은 정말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적지 않은 지분인데, 그리고 이것이 다른 투자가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있겠고
네. 네.
타격이 있어요.
예. 자, 삼성이 이번에 이제 지금 이제 1심에서 첫 번에는 이겼습니다. 가처분 신청이 기각됐기 때문에 앞으로 꼭 잘 된다는 보장이 없는데 이것을 국익 측면에서 봐야 되는 겁니까?
예.
주주 이익 측면에서 봐야 되는 겁니까?
두 가지 다 봐야 되겠죠.
네.
투자가들의 입장에서는 주주 이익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입장이냐?
아하. 여보세요?
예?
네, 전화 상태가, 네, 말씀해 주십시오.
예.
네.
예, 예.
네.
주주 shareholder의 입장이냐?
네, 전화 다시 걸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말씀드린 대로 삼성물산 KCC의 이제 자사주 5.9% 정도 이걸 넘겼는데, 이거 의결권 행사 가능할 거냐 아니냐, 법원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총 전에 결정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가처분 신청이 합병을 위한 주총 소집 금지해달라는 거, 이거는 하라 어제 이렇게 한 거고요. 유종근 전 전북지사 전화 상태가 고르지 않았습니다. 지사님?
예, 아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네, 전화가 말썽을.
예, 예, 예.
네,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게 보시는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shareholder의 입장이냐, 또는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 소위 stakeholder의 입장이냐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전적으로 이 일련의 과정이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는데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결정할 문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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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나 이제 종업원의 복지 문제, 환경 문제, 또 사회적 책임 문제, 뭐 최근에 그 메르스 사태에서 나타난 것처럼 삼성 <clears throat> 의료원이
네. 병원. 네.
이익을 너무 중시하다가 이번에 여러 가지 그 <clears throat> 문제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이제 이런 것이 그 소위 이해관계자의 입장, 국민이나 기타 주변 관계자들의 이해관계 입장에서 볼 때는 기업의 이익과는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외부적으로 국가가 정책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이 필요하겠고요.
네.
국민 여론, 소비자의 평가, 또 내부적으로는 기업 문화, 뭐 다양한 방법으로
네. 네.
이해관계자들의 입장도 반영돼야 된다고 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17일 주총에 눈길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뉴욕주립대 경제학 석박사이신 경제석학 유종근 전 전북지사의 말씀 들었습니다. 7시 44분 30초입니다.